유월 구일 수요일입니다. 사사기 십구 장 어떤 레위 사람과 첩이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기도로 시작하신 후 성경을 일 회 삼 회 읽기 바랍니다. 꾸준한 영성훈련은 당신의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말씀 다 묵상하셨습니까? 첫 번째, 익명의 문제점. 십칠 장, 십팔 장이 미가의 이야기라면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은 어떤 레위인의 이야기입니다. 미가라는 분명한 이름이 있는 것에 반해 십구 장에서 이십일 장은 등장하는 사람들의 이름이 전혀 나오질 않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이름 대신 어떤 레위인, 첩, 한 노인, 그리고 그 성의 불량배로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죄를 지을 때 자신의 이름을 숨기고 싶어 합니다. 이름을 내놓고 하기에는 수치스럽기 때문입니다. 이름을 숨긴다는 것은 떳떳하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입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이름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이름이 드러난 이상 그 이름이 합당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름을 숨기지 마십시오. 떳떳하게 사십시오. 그것이 바른 삶입니다. 대형교회에 이름을 숨긴 채 예배만 드리고 오는 것도 피해야 합니다. 예배는 드려야겠지만 주신 사명에는 헌신하고 싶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 절입니다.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 동안을 지내매. 레위 사람이 첩을 맞이했습니다. 지금의 문화로 본다면 매우 황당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당시 일부 다처제의 문화 속에서 특이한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 첩이 돈을 받고 매춘 행위를 한 후 친정으로 가버렸다고 소개합니다. 첩이 불륜을 저질러 도망쳤으면 그 당시 보통의 남편이라면 다시 찾지 않았거나 법에 따라 돌로 쳐 죽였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 레위는 좀 다정하게 말해서 데려와야지 하고 결심을 합니다. 뭔가 문맥상 이상합니다. 그래서 새번역과 공동번역 성경은 여인이 매춘 행위를 한 것이 아니라 남편에게 크게 화가 나서 싸운 것으로 번역합니다. 새번역입니다. 그러나 무슨 일로 화가 난 그 여자는 그를 떠나 유다 땅의 베들레헴에 있는 자기 친정 집으로 돌아가서 넉 달 동안이나 머물러 있었다.
전체적인 문맥상 남편에게 화가 난 첩이 친정으로 가버리자 남편이 다정한 말로 달래서 데려온다는 설정이 좀 더 설득력이 있습니다. 히브리어 자나는 주로 행음하다, 창녀, 기생으로 번역하나 성내다, 화내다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삼 절입니다. 그의 남편이 그 여자에게 다정하게 말하고 그를 데려오고자 하여 하인 한 사람과 나귀 두 마리를 데리고 그에게로 가매 여자가 그를 인도하여 아버지의 집에 들어가니 그 여자의 아버지가 그를 보고 기뻐하니라. 부정을 저질렀든지 아니면 남편 때문에 화가 났든지 첩은 친정으로 가서 네 달이나 머물게 됩니다. 장인은 자기 딸을 데리러 온 사위를 보고 매우 기뻐하며 며칠만 더 머물다 가라고 합니다. 장인의 간청에 하루만 더 하루만 더 하다가 닷새를 보내고 장인의 집을 떠나게 됩니다. 세 번째, 막 나가는 기브아. 십오 절입니다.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돌아 들어가서 성읍 넓은 거리에 앉아있으나 그를 집으로 영접하여 유숙하게 하는 자가 없었더라. 장인의 집을 떠나 여부스쯤 갔을 때 해가 질 무렵이었습니다. 여부스는 예루살렘인데 아직 정복하지 못하여 가나안 족속이 살고 있는 땅입니다. 그래서 금방 기브아에서 머무르려고 하는데 아무도 자신들을 받아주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이 당시에는 나그네를 환대해 주는 것이 성경적인 전통이었습니다. 신명기 십 장 십구 절입니다. 너희는 나그네를 사랑하라. 전에 너희도 애굽 땅에서 나그네 되었음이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은 손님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물로 생각했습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이 절입니다. 손님 대접하기를 잊지 말라. 이로써 부지 중에 천사들을 대접한 이들이 있었느니라. 아브람도 롯도 낯선 객을 환대했던 것이 바로 그런 이유였습니다. 요즘의 기준으로 생각하면 이해가 안 됩니다. 하지만 유대인의 미덕이었고 이 미덕은 신약까지 계속해서 이어져 갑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십 절입니다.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그런데 기브아 사람들 중 아무도 나그네를 환대하지 않았다는 것은 도시 전체가 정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할 줄 몰랐고 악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대도시를 제외하고는 숙박시설을 찾을 수 없었던 당시 사람들에게는 내가 나그네를 맞아주면 나중에 다른 사람들도 나도 맞아줄 것이다 라는 기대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입니다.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다행히도 기브아에 사는 어떤 한 노인이 레위인 일행을 접대합니다. 선행을 베푼 노인이 베냐민 지파가 아닌 에브라임 출신이었다는 것을 언급하면서 베냐민 지파의 악행을 더욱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들이 마음을 즐겁게 할 때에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들기며 집 주인 노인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이 이야기는 소돔에 있는 롯의 집에 방문한 천사들에게 행했던 것과 똑같은 모습의 반복입니다. 창세기 십구 장 오 절입니다. 롯을 부르고 그에게 이르되 오늘 밤에 네게 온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을 상관하리라. 손님 대신 두 딸을 대신 내어주겠다는 롯의 이야기와 노인의 딸과 레위인의 첩을 대신 내어주겠다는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굉장히 비슷하게 겹쳐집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기 직전에 그 성의 상황도 바로 이랬습니다. 그런데 그 소돔과 고모라에 있었던 일이 이스라엘 백성 베냐민 지파의 땅에서 동일하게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베냐민 지파도 망하게 될 것을 소돔의 이야기를 통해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합니다. 죄 또한 반복됩니다. 이러한 죄의 악순환을 끊어버려야 합니다. 결국 레위인의 첩은 동네 불량배들에게 윤간을 당하게 되고 목숨을 잃게 됩니다. 레위인은 분노에 차서 첩의 시체를 싣고 갑니다. 그 시신을 열두 조각 내서 열두 지파에게 보내어 보복을 준비합니다. 삼십 절입니다. 그것을 보는 자가 다 이르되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올라온 날부터 오늘까지 이런 일은 일어나지도 아니하였고 보지도 못하였도다. 이 일을 생각하고 상의한 후에 말하자 하니라. 사사시대에는 왕이 없으므로 혹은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함으로 법이 사라져버렸습니다. 권위가 사라지면 자기들 마음대로 사는 세상이 오게 됩니다. 혼란스러운 무정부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힘의 논리가 세상을 지배하게 됩니다. 이것이 사사시대의 모습이었습니다.
말씀 요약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누가 주인인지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인이 되시지 않으면 우리 마음대로 사는 영적 무정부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주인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일 년 성경 일독 주간 계획입니다. 오늘은 수요일 시편 사십육 편부터 사십팔 편까지 말씀을 천천히 묵상하십시오. 유월 중보기도 제목입니다. 중보기도 제목을 넣고 기도하시고 개인 기도의 시간을 충분히 가지시길 바랍니다. 가정에서 기도하시기 힘드신 분들은 교회에 나오셔서 주중 기도의 시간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새벽 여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입니다. 하루 삼십 분씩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영상을 다 보신 분들은 확인 문자를 보내시거나 유튜브에 댓글로 달아주시면 정기적인 영성훈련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기도합니다.